씨발 새끼야. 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
좋아요.
그냥 여자라면 침 흘리고 달려가는 변태 같은. 나밖에 없다더니.
띠용이는 저거 못 살려.
너 진짜 변태 같다. <laughs> 너 매도 당하려고 내 방송 꾸역꾸역 꾸역꾸역 챙겨본 거야? 너 진짜 변태 같다. <laughs> 너 매도 당하려고 내 방송 꾸역꾸역 꾸역꾸역 챙겨본 거야?
꼬박꼬박 꼬박꼬박인데 꾸역꾸역이라 해버려. <laughs> 꼬박꼬박 꼬박꼬박인데 꾸역꾸역이라 해버려.
너 진짜 싫다. 아, 더러워. 아, 너무 싫어. 돼지 새끼. 너 진짜 싫다. 아, 더러워. 아, 너무 싫어. 돼지 새끼. 너 진짜 변태 같다. <laughs> 너 매도 당하려고 내 방송 꾸역꾸역 챙겨본 거야?
꼬박꼬박인데 꾸역꾸역이라 해버려.
너 진짜 싫다. 아, 더러워. 너무 싫어. 돼지 새끼.
Mommy don't know there is.